자, 여러분 바로 망초죠. <laughs> 망초의 꽃. 아마 우리나라에 있는 그 산야초들 중에서 아마 개체가 가장 많을 거예요. 예, 전국 어디나 뭐 이런 야산부터 해서 뭐 들, 이런 민가 주변 할 것 없이 어디에나 널려 있는. 예. 하지만 너무너무 예쁘죠. 예, 계란 프라이를 닮았어요. 그래서 계란꽃이라는 이름으로, 어, 불리기도 합니다. 아, 양이 많은 만큼, 어, 많은 양을 채취하실 수가 있어요. 이 망초 하나만 아셔도, 어, 이걸 이제 갈무리 잘 해 놓으셨다가 말렸다가 묵나물로 일려, 이용하시면 일 년 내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쪽엔 고마리죠. 고마리. 아, 이런 개울가나 하천변 또는 낮은 계곡가에서 주로 발견이 되죠. 이것도 이제 나물로 이용하고, 어, 꽃도 이제 꽃밥 재료로 이용하는데 아주 부드러울 때만 이용을 하시면 돼요. 자, 요것도 이제 제가 어릴 적에는 그 돼지들 많이 키웠는데 그 돼지 밥으로 많이 이제 뜯어다 주곤 했었죠. 그때는 요걸 돼지풀이라고 불렀었어요. 자, 고마리. 자, 그리고 이쪽에는 자, 왕고들빼기죠. 왕고들빼기. 이 가시상추랑 이게 같은 속이에요. 왕고, 어, 가시상추도 요 왕고들빼기 속에 속하는데 요건 뒤에 가시가 없죠. 그리고 이제 잎 끝에, 잎 끝에 보시면 이렇게 가시처럼 생기긴 했지만 뭐 따갑지는 않습니다. 가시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가시상추랑 차이점은 이게 좀 더 자라면 잎이 이렇게 축 처져요. 그리고 가시상추는 위로, 하늘 위로 사십오 도 정도 이렇게 잎이 예, 하늘을 바라보고 있고요. 그리고 가시상추는 요 잎 뒷맥에 가시가 있는 게 특징이었죠. 예, 둘 다 공이 이렇게 자르면 흰색의 유액이 나오죠. 아, 가시상추는 흰색, 그리고 예, 왕고들빼기는 약간 그 누런 빛의 유액이 나오는 게 특징이죠. 맛은 뭐 거의 비슷합니다. 생으로 쌈 싸 드셔도 좋고요. 그 겉절이 하셔도 좋고요. 김치 하셔도 좋고요. 예, 숙채도 괜찮고요. 묵나물도 괜찮죠. 그리고 이제 요 왕고들빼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릴 때 초봄에 일찍 올라올 때 그 뿌리를 캐 보시면 이것도 이제 고들빼기 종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뿌리까지도 같이 예, 이용해서 뭐 겉절이를 담으셔도 되고 김치를 담으셔도 아주 맛이 좋죠.
자, 그리고 우리 어릴 적 많이 따먹던 <laughs> 뱀딸기죠. 예, 사매라고 부르기도 하고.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쪼로로로로 키 큰, 예, 이런 식물이 나와 있어요. 자, 이게 이제 자주 이렇게 보이진 않는데 한번 보이게 되면 어마어마한 군락을 이루어서 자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저쪽에도 키는 보통 크면 한 백, 백삼십 센티미터 내외 정도 돼요. 자, 그리고 이걸 보시면, 자, 요 이제 특징이 여기 이제 나와 있네요. 자, 이게 충분히 성장을 하고 나면은 이렇게 보시면, 어이구, 어이구, 나비가 떨어졌네. 자, 잎 줄기에, 줄기에 이렇게 날개가 달려 있어요. 날개가 이렇게 치렁치렁 달려 있습니다. 자, 요게 바로, 어, 북아메리카에서 귀화한 귀화종입니다. 바로 나래 가막사리예요. 나래 가막사리. 아, 제가 강변에서 요 나래 가막사리 꽃 핀 모습과 그 씨앗, 씨앗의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그 씨앗을 보시면 씨앗이 이렇게 약간 둥그스름하면서 납작해요. 그런데 그 가장자리에 그 씨앗에도 날개가 있습니다. 씨앗에도 날개가 있고, 아, 이렇게 줄기에도 날개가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화과거든요. 국화과인데, 아, 국화과라서 이제 노란색 꽃이 피죠. 네, 노란색 꽃이 피는데 꽃의 모습이 삼잎국화와 거의 비슷합니다. 잎, 어, 꽃, 꽃 잎도 상당히 크고요. 네, 그래서 이제 꽃도, 어, 예쁘고, 그리고 나물로도 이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국화과고요. 예, 그리고, 어, 요걸 이제 맛을 한번 제가 향을 한번 맡아볼게요. 거의 그 국화과들의 그런 그 취향 비슷한, 예, 취의 향과도 비슷한 그런 향이 나요. 그리고 아주, 예, 굵고 실한 개체들이, 예, 이렇게 여러 해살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많이 이렇게 자라거든요. 요것도, 아, 묵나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만 아직 그 제가 식용이 가능하다는 그 자료는 찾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국화과이기 때문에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상당히 많은 양을 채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요 나래 가막사리를 나물로, 어, 드셔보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 계시면 댓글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요 나래 가막사리의 꽃이, 예, 삼잎국화와 비슷하다고 방금 말씀을 드렸죠. 자, 삼잎국화가 바로 요 옆에 있습니다. 자, 우리 키다리 나물이라고 하죠. 근데 지금 여기 지금, 아, 길 옆인데 약간 응달이에요. 나무들이, 나무들이 어마어마하게 많기 때문에 그늘을 지워서 키가 아직은 많이 자라질 못했네요. 자, 지금도 가능합니다. 나물이. 그래서 요 연한 부분, 이 색깔로도 보이시죠? 여기까지 나물이 가능해요. 그 여기 자르게 되면 바로 요, 요 밑에 보시면 여기 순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그 위가 잘리면 여기서 꽃대를 또 다시 올립니다. 순을 올리고 꽃을 피웁니다. 삼잎국화 번식력 어마어마하죠. 자, 나래가막사리. 아, 요거 나래가막사리로 검색을 하시면, 아, 제가 올려놓은 영상 있습니다. 아, 제가 그게 한 몇 년 됐을 거예요. 예, 그거 찾아보시면 꽃과 씨앗의 예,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또 조금씩 이동을 해 볼게요. 자, 이제 소리쟁이죠. 예, 이제 소리쟁이도 이렇게 붉은 줄기를 올리고 이제 꽃이 이제 지면서 이제 씨앗들을 이렇게 맺었어요. 여기 노랗게 있게 되면 이렇게 흔들면 약간의 소리가, 흔들리는 소리가 난다고 해서 소리쟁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거예요. 소리쟁이. 이것도 처음에 올라오는 붉은 연한 순을, 예, 국 끓여 드시면 너무 맛있죠. 약간 쌉싸름한 맛이 나면서 상당히 부드러운 게 특징이죠. 자, 지금 찔레인데 찔레는 벌써 꽃이 다 졌네요. 아, 지난주에 정선에서, 정선에서는 지금 <laughs> 찔레꽃이 한창이에요. <laughs> 그리고 아까시꽃도 아직 남아 있습니다. 아, <laughs> 예, 우리나라가 이제, 예, 남북으로 이렇게 길기 때문에, 예, 기후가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자, 여기도 삼잎국화. 아이고, 너무 좋네요. 그렇죠? 삼잎국화. 요거는 환삼덩굴이죠. 환삼덩굴도, 예, 나물로, 약초로 이용을 하죠. 혈당을 떨어뜨려 드리는, 예, 그런 기능을 합니다. 자, 그리고 자, 요, 요 나무는 뭘까요? 저쪽 위에 지금 열매가 달렸거든요. 열매가 여기 보이네요. 열매가 있죠. 예, 여기 이제 팥배, 팥배 나무죠. 팥배, 팥배 나무. 저것도 이제 약용을 하는데, 아, 저것도 이제 감기 증상들을 다스리는 약으로 씁니다. 자, 그리고 올해 딸기가 지금 줄딸기가 지금 한참 열려야 되는데 요즘 너무너무 가물었어요. 어, 어제부터 이제 비가 좀 내리긴 했지만 그동안 너무 가물어서 딸기들이 크다가 크다가 성장을 멈추고 그대로 그냥 익어버렸어요. 그래서 올해 이, 이 이런 들에 나는 딸기들이 작황이 상당히 좋지를 못합니다.
자, 그리고 이동하겠습니다. 자, 자, 여기 잎이 보이죠? 자, 요거는 자, 포크 모양인데 좀 부드럽죠? 예. 뾰족한 박쥐나무와 비견되는 예, 생강나무죠. 생강나무, 은은한 생강향이 나는 게 특징이죠. 예, 깻잎처럼 장아찌를 만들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는 거는 여기 이제 우리나라, 아, 토종 나팔꽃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예. 원래 나팔꽃들은 다 외국에서 들어온 거라고 해요. 여기 이제 우리나라 토종 나팔꽃이라고 불리는 바로 메꽃입니다. 메꽃. 예. 색깔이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예. 이렇게 분홍빛이 나는. 고구마도, 고구마도 꽃이 요거랑 비슷하거든요. 고구마도 이 메꽃과에 속하는 식물입니다. 고구마. <laughs> 고구마 꽃 핀 거 보셨나요? 고구마가 꽃을 피우려면 상당히 그 조건이 안 좋아야 돼요. 막 가물고 막 얘네들 생육 환경이 어마어마하게 안 좋아질 때 바로 고구마 꽃이 핍니다. <laughs> 그런데 요 메꽃은 항상 꽃이 피죠. 자, 요 메꽃은 이제 나물로 이용하는데 나, 나물로 이용하는 부위가 바로 뿌리입니다. 이 뿌리를 캐보시면, 아, 여러분들 우슬, 쇠무릎 아시죠? 예, 그거 캐보시면 어때요? 아, 굵기, 어, 굵기가 보통 중면 이상 되는, 예, 약간 이거 토실토실한 그런 잔뿌리들이 많은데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오히려 그것보단 조금 더 굵죠. 예. 그리고 아주 달달합니다. 그 뿌리가 연하고 달달해요. 그래서 예전에 이제 밭을, 밭을 이제 이렇게 갈게 되면 이 매싹들이 무지 많이 나왔거든요. 이제 그걸 가지고 제 어렸을 때 할머니께서 이제 시루, 시루떡, 그 설기떡이에요. 설기떡. 하얀 설기떡에 이, 이 메꽃 그 뿌리를, 맷뿌리를 넣어 가지고 떡을 해주셨던, 예, 그런 추억이 있네요. 그리고 이제 그 매, 매 뿌리는, 뿌리는 바로, 어, 남성들의 그 정력을 높여준다고 하는 천연 비아그라에 속하는 <laughs> 그런 식물이기도 하죠. 보통 이제 남자한테 좋은 다섯 가지 씨앗들, 오자라고 하죠. 아, 복분자, 구기자, 오미자, 토사자, 사상자, 요 다섯 가지가 있고, 요거에서 이제 안 맞을 경우에 바로 이 메꽃, 메꽃의 뿌리, 예, 그리고 아, 또 삼지구엽초 있죠. 우리가 이제 음양과학이라는 생약제명을 가진 삼지구엽초, 그리고 또 뭐가 있죠? 넉줄고사리, 예, 우리 골세보로 부르죠. 넉줄고사리. 그리고 이제 우리가 야관문이라고 부르는 비수리, 예, 요런 것들이 이제 천연 비아그라라는 이름으로 <laughs> 불리는 <laughs> 그런, 예, 약초들이죠.
자, 메꽃, 네, 꽃도 예쁘고 떡에도 넣어 드실 수 있고 남성분들의 기력을 <laughs> 살려주는 그런 용도로도 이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자, 요 식물을 아시는 분들도 좀 계실 거예요. 이게 예전에는, 예전에는 이게 이제 재배도 됐었거든요. 이것도 이제 외국에서 들여온 종이에요. 이게 이제 약초로 다 들여온 건데, 바로 컴프리입니다. 컴프리. 컴프리. 이게 지치과예요. 그래서 이제 꽃이 지치처럼 이렇게 여러 송이가, 예, 이렇게 땅을 보고 자라는, 지치하고 좀 많이 꽃이 비슷하죠. 지금 지치도, 지치도 꽃이 피어 있어요. 제가 지난주 실방 시간에 보여드렸었죠. 정선에서. 자, 지치과의 식물입니다. 그리고 한방서에는 아, 독이 없고 성질이 평하고 그리고 맛은 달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컴프리를 이제 생약제명으로는 감부리, 달감자를 써서 감부리, 예, 풍발 부자인가요? 예, 단맛이 많이 난다고 해서 이제 감부리. 물론 이제 컴프리의 말을 이제 이제 이렇게 이제 비슷하게 우리나라 이제 한문으로, 한글로, 어, 한문으로 이제 이렇게 바꾼 건데, 감부리라는 생약제명으로 쓰여요. 그래서 예전에는 요건 뭐 이제 뭐 간염이나 뭐 황달, 그리고 뭐 청간, 예. 그리고 보혈제로도 이걸 썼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간에 좋다고 해서 이걸 이제 생즙으로도 이제 많이 이용들 하셨고, 그리고 이제 댓글을 통해서 보니까, 아, 이거를 예전에 나물로들 또 무지 많이 이용을 하셨었어요. 예, 이걸 또 갈아서, 아, 간, 간 안 좋으신 분들은 갈아서 드시기도 하고, 상당히 많이 이용을 해 왔었고, 지금도 이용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는 댓글을 봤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 수년 전에 요 영상을 올렸다가는 제가 바로 이제 지워버렸어요. 삭제를 <laughs> 시켜버렸어요. 이제 그 이유가 뭐냐면, 이게 이제 어, 독성 물질, 간 독성을 일으키는 그런 성분이, 이 알칼로이드 성분이 들어있다고 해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연구 결과들이 발표되면서 이천일 년도에 음, 이제 간의 기능을 떨어뜨리고 간의 염증, 간염을 일으켜서 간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예, 그런 가능성이 있다고 해가지고 이천일 년도에 미국, 미국 그리고 미국 에프디에이 그리고 우리나라 식약청에서 요 식용을 전부 금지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외국 같은 경우에는 이걸 심지도 못하게, 예, 그렇게 했다고 하네요. 근데 우리는 이제 예전에 그 키웠던 것들이 이런 민가 주변에, 밭 근처에 또는 강가 주변에서 간혹 이렇게 발견이 되는데, 한번 발견되면 이게 또 크기가 크고 또 이 씨앗들이 발화가 잘 되는 모양이에요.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아, 이제 이용을 하시면 이제 안 되겠죠. <laughs> 그래서, 어, 그 영상을 제가 삭제를 시켜버린 거예요. 하지만 아직도 드시는데 아무 문제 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뭐 나물로 이용할 때는, 아, 이거 뭐 이제 데쳐 가지고 말렸다가 이렇게 묵나물로 이용하시면 글쎄 뭐 괜찮을 것 같아요. 뭐 묵나물로 이용하면은 거의 다 이제 이거는 성분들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예, 괜찮을 듯 싶습니다. 지금도 드시고 계신 분이 있으실 거예요. 예, 여러분들의 의견 또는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컴프리. 자, 그리고 그 옆에는 또 삼잎국화. <laughs> 삼잎국화도 영화자처럼 아직 못 찾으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어, 이쪽에는 자, 벌써 붉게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는 나는 누굴까요? <laughs> 자, 이게 이제 확대를 해도 잘 안 보이실 거예요. 화살나무예요, 화살나무. 이런 자연계에서도 많이 있지만 보통 요즘에 공원에서도 많이 심어, 심어 가꾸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저렇게 지금 빨갛게 지금, 예, 잎이 변하고 있죠. 가을이 되면 더 빨개져요, 잎이. 그래서 이제 요 잎이 붉은 빛이 예뻐서 가로수로 이렇게 이용을 합니다. 그리고 열매도 이렇게 빨간 빛이 나죠. 그리고 나무가 크기도 아주 적당해서 이런 가로수나 이런 뭐 경계 부분에 심는데 아주 안성맞춤인 그런 나무죠. 아, 여기 날개가 보이네요. 자, 날개, 날개 보이시나요? 화살나무. 자, 혼잎이라고 부르죠. 혼잎, 혼잎나물 너무너무 맛있죠? 자, 여기도 컴프리. 그리고 여기 또 나래가막사리. 네. 나래가막사리. 자, 그리고 요거는, 요건 뭐죠? 요것도 국화과죠? 우리가 돼지 감자로 부르는 뚱딴지죠. 네, 뚱딴지도 요거 나물로 아주 좋습니다. 많은 양을 하실 수 있고, 네, 특히 묵나물 하시면, 묵나물 하시면 너무너무 좋아요. 자, 그 안에도 또 컴프리가 잎이 상당하죠? 크기가. 그리고 여기 또 댕댕이 덩굴.
자, 요게 잎이 맨질맨질한, 아, 댕댕이 덩굴이 아니네요. 이거는. 아, 이건 노박덩굴입니다. 노박덩굴. 거리가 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당기니까 완연하네요. 자, 노박덩굴 순들이 이렇게 올라가죠. 자, 그리고 왼쪽에 잎이 연한 것은 요건, 예, 요건 화살나무고요. 자, 그리고 노박덩굴을 타고 올라가서 지금 꽃이 피어 있는, 예, 꽃이 노란색, 흰색 같이 피는 금은화라는 생약제명을 가진, 뭐죠? 사철 푸른 잎을 가진 인동덩굴입니다. 잎이 처음에는 꽃잎이 흰색이었다가 노란색으로 바뀌죠. 예, 천연 항생제로 쓰입니다. 기침, 가래, 해열, 진통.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천연 항생제는 어, 대부분 바이, 항바이러스제예요. 정확히 항생제라는 거는 이제 균을 잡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엄연히 따지면 이제 균을 잡는 것은, 예, 제가 말씀드린 그 항생제 중에서 약모밀, 약모밀이죠. 우리가 어성초로 부르는, 예, 그게 바로 균을 잡는 항생제. 그리고 이제 그 여타의 식물들, 제가 항생제로 소개해 드리는 것들은 다 이제 항바이러스제들이죠. 감기에 좋은. 여기도 컴프리가, 자, 잎을 보세요. 그리고 저쪽에 지금 새, 어, 순이 쓰러지고 쓰러지고 그 옆에 또 새순이 올라오네요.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laughs> 자, 컴프리 나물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네, 그 경험을 한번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어제 정말 모처럼, 모처럼 비가 아주 비답게 왔네요. <laughs> 저 어제 동네 아는 분들과 어제는 그 오디를 땄습니다. 이제 다행히 오디 따는 데는 비가 안 왔어요. 다 이제 끝나고 다 채취를 해서 이제 오고 나니까 비가 또 쏟아지더라고요. 자, 여기도 화살나무들이 많네요, 여긴. 아, 그리고 저쪽엔, 아, 잘 안 보이실 텐데. 자, 풍을 물리쳐 준다 해서 이름 붙여진 배풍등이에요. 배풍등. 아이고, 이게 <laughs> 배풍등은 제가 여러 번 보여드렸는데, 이것도 우리 그 도심 주변에서도 어, 가끔 보실 수가 있는 나무예요. 아, 나무가 아니죠. 이건 이제 초본이죠. 초본. 덩굴성 초본입니다.
배풍등 한번 쳐보시면, 예, 그 꽃도 상당히 예쁘죠. 셔틀콕을 닮은, 셔틀콕을 닮은, 예, 그런 꽃이 핍니다. 색깔은, 색깔은 무슨 색이었죠? 흰색 그 꽃잎에 가운데 이렇게 보라색이었나요? 예, 그렇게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저쪽에는 요건 음나무죠. 음나무, 우리는 엄나무라고 많이 부르시는데 음나무가 아, 정명입니다. 예, 백숙에 넣으면은 고기가 부들부들해지죠. 그리고 이제 아, 음나무의 껍질은 이제 해동피라는 이름으로 관절 건강을 지키는, 예, 염증을 다스리는 정도로 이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자, 이 무리도 바로 아까 보여드렸던 나래 가막사리. 와, 나래 가막사리. 이거 나물로 이용 가능하면 정말 양 어마어마하게 <laughs> 채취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뒤쪽으로 보면 키가 커다란, 자, 미국 자리공이죠. 우리가 장롱나물로 많이 이용하는 미국 자리공. 또 많은 양을 채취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자, 이건 오갈피네요. 오갈피. 자, 잎이 다섯 개로 갈라져 있다고 해서 오갈피죠. 생약제명은 오가피. 자, 이렇게 도심에서 조금만 이렇게 나와 봐도 참 많은 것들이 보여요. 자, 그리고 자, 이 옆에는 자, 요건 방가지똥이죠. 네, 방가지똥. 방가지똥에 노란 이제 꽃이 피고 나면 이렇게 하얀 민들레처럼. <laughs> 자, 그리고 자, 요건 가막사리죠. 가막사리. 이것도 이제 어릴 때는 이것도 나물로 이용을 하고요. 이건 지금 큰 엉겅퀴가 이제 씨가 이쪽에 떨어졌네요. 도로가에. 큰 엉겅퀴. 자, 엉겅퀴 종류들은 효능이 어마어마하다고 말씀드렸죠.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효능들이 다 엉겅퀴 안에는 들어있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자, 여기 환삼덩굴이 뭐를 타고 올라가고 있는데 이건 별꽃아제비죠. 별꽃아제비. 아, 이거 참 밭에 한번 나면 어머 어머 어마무시해요. 별꽃아제비.
오늘도 어, 산중의인님 밭에 아, 그쪽에 그 긴 사상자를 심어드리고 또 그 주위에 있는 풀을 좀 잠시 아, 뽑아드리고 왔습니다. 자, 미국 자리공 장롱나물. 아, 이제는 나물 시기는 좀 지났어요. 많이 커가지고, 예, 독성이 많이 강해질 때예요. 자, 또 나래 가막사리와 나래 가막사리와 미국 자리공. 자, 오갈피입니다. 오갈피. 아까시. 아, 저 정선에는 아까시 꽃이 아직도 매달려 있어요. <laughs> 자, 나래 가막사리 어마어마하죠? 아, 이건 키가 상당히 큰데요. 이건 뭐 한 백오십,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는데요. 와, 어마어마해요. <laughs> 아, 아, 그리고 저쪽은 팥배, 팥배 열매와 미국 자리공. 아이고, 땡겨도 안 보이네. 나래가막사리. 와, 이건 뭐, 이건 사람 키, 사람 키보다 제 키보다 크겠는데요. 와, 여긴 전부 다 나래가막사리. 나래가막사리. 이게 나래가막사리가 어릴 때는, 이게 어릴 때는 그, 이 잔대하고, 잔대하고 많이 비슷해요. 근데 잔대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잎이 층층이 돌려나죠. 근데 지금 요 나래가막사리는 어긋나 있어요, 잎이. 자, 그렇죠? 네, 어긋나 있는 나래가막사리. 잔대는 돌려나기를 합니다. 그런 차이가 있고요. 자, 저쪽에는 또 개인 사유지네요. 네. 자, 이렇게, 아, 점심 먹고 잠시 나와서 <laughs> 여러분들, 어, 이런 나물 공부하시는데, 한해살이 공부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